네. 올해는 이제 작년 말에 말씀드렸듯이 네, 책별, 책별을, 책별 성경책 내용을 간단간단하게 살펴보면서 우리가 그래도 뭐 이 성경책의 내용은 뭐다 정도는 우리는 알아야 되지 않겠느냐 해서 올해는 그렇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요. 그래서 지난주 복습까지 싹 다 해보면 성경을 장르별로 나누면 네, 크게 뭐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구약 성경은 어떻게 어떻게 나눠진다고 말씀드렸죠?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율법서, 역사서, 시가서, 예언서. 율법서는 다른 말로 누가 썼다고요? 네, 모세가 썼기 때문에 모세 오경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모세,
네. 역사서는 역사적인 내용, 시가서는 시적인 내용, 네. 그 다음에 예언서는 네, 미래에 있었던 일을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선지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신 말씀, 그래서 말씀 예자입니다. 미래 예자가 아니고, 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서다. 그리고 신약은 어떻게 나누죠? 신약을 장르별로 나누면 복음서, 네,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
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예언서,
네, 복음서는 네, 당연히 복음이 들어간 내용, 네, 네 가지가 있겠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고, 그럼 역사서는 몇 권 있다 했죠?
육십육 권.
네, 역사서는, 신약의 역사서는,
아, 역사서,
서른,
네, 신약 역사서는 몇 권 있습니까?
삼십.
한 권 있습니다. 한, 신약의 역사서는 네, 한 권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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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개,
네, 그게 뭐라고 했죠?
몇 개.
사도행,
사도행전.
서서히.
감사합니다. 신약, 신약에서 사도행전입니다. 그리고 서신서는 뭐가 서신서였죠? 편지가 서신서였습니다. 편지. 그리고 요한계시록도 하나, 예언서, 뭐 묵시 뭐 이렇게 하는데 예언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성경을 장르별로 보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성경을 시대별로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지난주에 한 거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신 무슨 시대? 창조시대. 그리고 네 명의 유명한 인물들을 사용하신 무슨 시대? 족장시대. 네 명의 인물을 유명한 사람 누구였죠? 아, 이, 야, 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모세를 통해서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신 무슨 시대? 출애굽 시대. 그 다음에 그들을 훈련시키시는 광야 시대였습니다. 출애굽 광야 시대. 그리고 네, 그들은 다 죽고 그 이 세대 후손들이 네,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싸우러 가는 무슨 시대?
정복시대였습니다. 정복시대. 네, 정복시대. 그리고 이어서, 네, 다른 나라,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도 왕을 주세요 했지만, 네, 왕이 없었던, 네, 사사시대. 네, 그래서 각, 어, 왕 없이, 네, 그때 이스라엘이 위험이 겪을 때마다, 네, 하나님께서 사사들을 한 명씩 그때그때 세워주셔서, 네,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네, 그런 시대고, 그 다음에 이제 왕이 없어서, 네, 왕을 세워달라고 사무엘에게 부탁을 했죠.
이제 가도 어
그래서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은 좋아하셨다고 하셨나요? 싫어하셨다고 했나요?
싫어.
싫어하셨다 하셨죠. 네, 본인이 왕이신데, 네, 인간들이 왕을 또 세워달라고 하니까 싫어하셨지만 결국에는 왕을 세워주셨고, 그 왕이 있던 시대, 왕들이 있던 세 명의 시대, 무슨 왕 시대입니까? 네, 하나였던 통일왕국 시대였습니다. 통일왕국 시대 맞죠? 세 명의 왕, 네, 첫, 첫 번째 왕 사울
사다시.
맞습니다. 사울. 사울, 사울이 시기했던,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가장 위대했던 이스라엘 왕 다윗, 그리고 다윗의 아들 지혜로 알고 있는 우리가 솔로몬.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네, 솔로몬의 죄악으로 인해서 나라가 분열됩니다. 네, 그래서 나라가 둘로 나눠졌던 분열왕국 시대, 이렇게 나눠지고, 그 다음에 이 분열왕국 시대에 제가 말씀드리기를 북이스라엘은 왕들이 줄곧 하나님을 뭐 한다 했습니까? 하나님을 배반, 배척했던, 네, 그 한 명도 하나님을 따르는 왕이 없었다. 그리고 남유다는 띄엄띄엄 띄엄띄엄 하나님을 믿는 왕들이 잘 나타났다. 그래서 당연히 정황상 어떤 나라가 먼저 망하겠습니까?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게 됩니다. 어, 아시리아, 아수르, 네, 라는 곳에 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세월이 지나고, 네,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 그 멸망을 당하고 이들이 포로로 잡혀가잖아요. 네, 포로로 잡혀가는 이 그때 멤버가, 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니엘서 보시면 되고, 그래서 그 포로 시대에, 네, 그때 포로 시대, 그리고 그 바벨론, 남유다를 멸망시켰던 바벨론이 멸망하면서, 네, 누구한테 멸망하죠? 페르시아. 네, 성경에는 바사로 나와 있습니다. 네, 페르시아한테 멸망되면서 페르시아 고레스 왕이, 네, 귀환 정책, 고레스 정책을 쓰면서, 네, 각자 나라로 돌아가는 포로 귀환 시대. 네, 그리고 네, 뭐 돌아가서 성전도 짓고 다시 회복하고, 네, 말씀도 회복하고 성전도 회복하고 그런 식에 있지만, 그 뒤로 하나님께서는 쓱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무슨 시대며? 침묵 시대. 약 몇 년?
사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선지자도 사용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그랬다가 네, 하나님께서는 네, 누구를, 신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을 직접 보내시는 무슨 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를 보여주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셨던 무슨 시대? 뭐 성령 시대라고 하시는 분도 있지만 교회의 시대, 교회 시대, 네, 교회 시대로, 네, 교회가 생성되고 교회가 확장되는 그런 시대. 그리고 복음이 전 온 세계에 계속해서 전파되는 선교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난주. 그래서 어, 지, 지난주와의 내용과 합치면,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장르를 알고, 네, 이게 어떤 장르인지를 알고, 그 다음에 이 시대를 알고, 네, 또 누가 어떤 상황에서 썼는지를 알고 그 성경책을 읽으면, 네, 그걸 전혀 모르고 읽을 때랑, 네, 수준이 다르다, 네, 받아들일 수 있는 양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네, 이런 것을 놓치지 마시고 더 풍성하게 보시기 바라고요. 오늘부터는 책별로 성경책을 보는데, 첫 번째 책, 항상 네, 성경 통독할 때 가장 먼저 나오는 창세기 되겠습니다. 아, 뭐 오늘 뭐 다른 접근 방법이지만 조금 네, 저는 제 식으로 한번 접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실 태어나기 이전부터 이 세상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네, 맞죠? 네, 과학적으로 보면 아, 이게 참, 네, 이 지구가 있었고, 네, 지구는 무엇을 돌고 있죠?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죠. 태양은, 태양은 중, 가운데 있을까요? 또 돌까요? 태양도 태양계 전체가 우리 은하계라는 것을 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계는 그 우리 은하계의 또 한 가운데 있는 것도 아니에요. 저 끝에 있던, 네, 그런 존재들이고. 그리고 그 우리 은하는 또 얼마나 될까요? 우리 은하는, 네, 우, 우리 은하 안에만 별이 일억 개, 이억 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사천억 개 이상이 있습니다. 우리 은하 안에만. 네. 그런데 우주에는, 네, 우리 은하와 같은, 네, 수많은 은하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은하, 지구, 태양계, 우리 은하, 우리, 그러니까 우리가 소속해서 우리 은하라고 부릅니다. 우리 은하가 있는데, 그들 좀 재미없는 내용이라도, 네. <laughs> 네. 그 우리 은하들을, 우리 은하 빼고 다른 은하, 다른 은하 합쳐서 또 근처에 있는 친구들을 우리, 아니, 은하군이라고 부릅니다. 개 다음에 군. 네. 그 다음에 그 군, 군을 모은 것이 그 군 단위를 또 모은 것이 단이라고 합니다. 단. 은하단. 네.
우주 우주 가족.
그래서 우리가 소속된 은하단의 모임들을 다 합치면 우리는 좀 어려우시겠지만 라니아케아, 네, 라니아케아라는 초, 초은하단에 속하고 있습니다.
뭐야 선생님?
네. 그래서 이 라니아 은하, 은하단, 은하, 초은하단에만 은하가 십만 개 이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은하만 사천 개 이상의, 사천억 개 이상의 별이 있는데 십만 개, 그 은하단이 십만 개 있다는 것은 곱하기 하면 사실, 네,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전 세계 모래를 합친 것보다 우주에는 별이 더 많습니다. 네. 그만큼, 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숫자의 별들이 이 세상에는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네, 한 부분일 뿐이고, 네, 과학적 수준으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네, 한, 한 초은하단이 한 개 더까지 우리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학 수준으로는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이 초은하단, 그리고 우리 초은하단보다 두 배나 큰, 네, 물고기 자리라고 하는데, 물고기 자리 초은하단, 네, 그렇게 두 개가 현재 과학으로는 판단, 네, 측정되고 있는데요. 사실은 더 크죠. 우리 과학이 그렇게밖에 안 돼서. 네. 그래서 이 넓은 우주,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이 넓은 우주에 분명히 생명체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그 생명체가 우리의 모습과 똑같으리라는 보장은 없고, 그리고 어, 우리와 같은 지적인, 네, 생각을 가지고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구라는 곳은 이 우주의 크기에 먼지도 안 되는, 네, 하나의 먼지도 안 되는 존재, 점 하나도 안 됩니다, 사실은. 네. 그런데, 네, 그리고 그 점 하나에 살고 있는 우리 인류는, 네, 우주의 나이에 비해 일, 우주의 나이로 치면 일 초도 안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
우리가 인류가 생겨서 지금까지, 네, 문화를 이루고 살아왔던 이런 일 초도 안 되는 시간, 점도 안 되는 찰나의 시간, <clears throat> 이것도 안 되는 시간 동안 인간이 살고 있으면서 마치 우주의 주인인 것 마냥, 지구의 주인인 것 마냥, 네, 살아가고 있죠. 네. 그래서 우리가 뭐 외계인을 본다라는 말은 사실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주의 나이에서 일 초의 순간을 살고 있는 그냥 하나의 생명체고, 네, 아주 점, 점에 살고 있는 하나의 생명체가 다른 지적인 외계, 사, 외계의 뭐 누군가를 만나기는 사실 그 과학이 두 개 다 엄청난 발달해야 되고, 그리고 순간순간이 만나져야 되는, 네, 그 찰나 찰나의 순간들이 만나야지만 서로 만날 수 있는 사실 말도 안 되는 확률이기 때문에 외계인을 봤다라는 얘기는 아, 거의 거짓말일 확률 아주 네, 가깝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지적인 능력을 알 수 없다고 해서 뭐 없다고 하는 것도 아니지만, 네, 그렇다고 무조건 있다고 믿는, 네, 외계인이 있다고 믿는 신봉하는 그런 집단들도 네, 세계에 많잖아요. 거의 불가능한 얘기라는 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 네, 인간이 언제 태어났고 어떻게 태어났고 우주에는, 우주에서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어떻고 우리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또 이 나라는 존재는 네, 누구인가, 이런 거에 대한 우리는 지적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이런 인식을 하죠. 네. 그리고 사람은 왜 죽으며, 네, 죽고 나면 또 어디로 가는지, 또 사람과 동물과의 관계는 어떻고, 네, 남자와 여자는 어떻고, 네, 언어, 민족은 어떻게 또 나뉘게 됐는지, 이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이 그거에 대한 답은 사실 없습니다. 네. 하지만 유일하게, 네, 유일하게 뭐 우리 기독교만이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경전에 그것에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답을 방금 했던 앞에 나가 앞에 제가 드렸던 그 질문에 대한 답을 드렸던 책이 무슨 책이라고요? 네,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창세기에는 네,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네, 창세기. 그래서 창세기는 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네, 우리가 누구인지 또 본인이 누구인지를 답해 주시는, 우리가 이런 물음표에 대해서 답해 주시는 그런 책입니다. 네. 그래서 창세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십일 절까지, 그리고 십이 절부터 오십 절까지인데요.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는 어떤 내용이냐면 창조 이야기, 지난주 했죠. 창조 이야기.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무슨 이야기일 겁니까? 족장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족장 이야기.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창조 이야기는 당연히 어떤 내용이겠습니까? 인류가 어떻게 시작된 내용인지, 예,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는 내용일 거고, 그리고 족장 시대의 족, 이야기는 네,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는 내용입니다. 네, 그러면 성경에서 다 읽은 거예요, 벌써. 네, 창세기를. 네, 아, 창세기는 두 분, 두 군데로 나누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고 인간이 어떻게 태어난지를 기록한 부분과 그 다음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어떻게 태어난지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는 내용이구나. 창세기 끝!
네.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네, 일, 이 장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이야기, 그리고 삼 절에서 오 절은 그렇게 지음을 받은 인간이, 네, 어떻게 이제 범죄를 하느냐, 네, 범죄하느냐. 아시다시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고, 그 다음에 또 그 뒤로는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그리고 여러, 여러 또 범죄들을 하는 그런 내용들이 또 기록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바벨탑 사건도 있고, 그 다음 육 장에서 구 절, 구 장으로 넘어가면, 네, 그러한, 네, 범죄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물로, 홍수로 심판한, 네, 노아 얘기가 나오죠. 네. 그리고 십 장에서 십일 절은, 네, 뭐 이런, 아, 바벨탑 사건과 민족의 탄생, 네, 어떻게 언어가 나눠지고 어떻게 그렇게 나눠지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네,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됐는지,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인류의 타락, 네, 인간이 어떻게 죄를 지었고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을 하셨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시작을 나누고 있는데요. 제가 누-, 유명한 족장 네 명이라 했죠. 네 명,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서, 네, 이 가족사들을 통해서, 네, 하나님께서, 네, 이스라엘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알려주시지만, 네, 이 타락했던, 앞서 타락한 친구들을 어떻게, 타락한 인간들을 어떻게 구원해 주실지를, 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학적으로 좀 구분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시고 아브라함을 불러주시고 아브라함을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네, 그 내용을 볼 수 있고요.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네, 선택, 부르심, 칭의, 너 의롭다라고 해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그 아들 이삭을 통해서는 중생, 네, 중생, 구원함과 양자됨, 양자 삼아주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야곱을 통해서는, 네, 또 이삭의 아들 야곱을 통해서는 야곱의 잘못함을 통한 회심과, 그리고 야곱이 앞으로 계속해서, 네, 하나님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그 성화의 과정을 야곱을 통해서 볼 수 있고, 야곱의 삶을 통해서 볼 수 있고, 그리고 네, 야곱의 아들 요셉을 통해서는, 네, 요셉을 고난, 네, 고난을 주시면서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믿음을 지킨 자가 어떻게 영화롭게 되는지 그 영화로운 삶에 대해서, 네, 하나님께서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이 네 명의 족장을 통해서 쭉 연결해서, 네, 시작과 끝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따르는 인간들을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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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도해 나가신지를, 네, 한 명 한 명 끊어봐도 되겠지만 이 네 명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인간이 이렇게 간다. 네, 이렇게 이런 흐름을 보여주시는 모습입니다. 하는 거. 그래서 창세기가, 네, 중요하다. 우리가 이, 사는 이 세상, 네, 수많은 네, 인생관, 또 세계관이 있죠. 각자 사는 방식도 다르고, 각자 주장하는 바 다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뭐 수많은 학문도 있죠. 네, 뭐 과학, 철학, 뭐 인문학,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각 네, 세계관, 우주관 속에서 도대체 네, 이러한 무질서 속에서 네, 우리가 왜 이 세상에 만들어졌으며 왜 존재하며 인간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네, 알려주는 네, 그러한 책, 그러한 책을 말씀해 주시는 것은 당연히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혼돈과 암흑이었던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네, 창조, 그러니까 결국 질서를 하나씩 하나씩 세워나가시는 모습, 그리고 그 질서를 만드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시고 좋아하셨던 모습. 그래서 먼저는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 빛을 만들고 뭘 만들고 뭘 만들고 뭘 만들고 해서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시고, 마지막에 인간을 만드시면서 네, 인간이 그리고 그 동물들, 생물들이 살아갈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 사람, 그 사람의 이름 뭡니까?
아담.
아담합니다. 네, 아담합니다. 네, 아주 아담하죠. 네, 아담합니다. 네, 아담입니다. 아담은 히브리어고요. 이 아담의 뜻이 뭐냐면 인간입니다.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대표한다는 것이죠. 네, 특정한 인물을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아담이라고 하면 그냥 모든 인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려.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먼저 환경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사람을 만드신 것, 네. 이 사람을 만드실 때 이 사람에게, 인간에게 엄청난 특징을 주고 만드셨어요. 어떤 특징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는, 네, 귀한 특징. 그래서 이 형상은 외형이라고 했습니까? 아니라고 했습니까? 네, 외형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형상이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처럼 네, 생각하고 사고하는 그러한 성품을 말씀. 그런 하나님, 이 아담, 네, 첫 지음을 받은 아담에게 죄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겠죠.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는데 죄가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럼 하나님도 죄가 있다는 얘기예요. 하나님 죄가 없으신 분이니까요. 당연히 죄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그렇기 때문에 뭐가 있습니까? 죄가 없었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도 없었을 거고, 심판이 없었기 때문에 네, 당연히 죽음도 네, 없겠죠. 네. 그런데 그런 인간에게 하나님께서는 뭘 주시냐면 자유의지를 주십니다. 동산을 만드시고 동산 한가운데 네, 선악을 알게 하는 네, 실과 나무 열매를 만드시게 하시고, 야, 너네가 다 너의 멋대로 관리하고 뭐 해도 되는데 저것만은 먹지 마라 라고 합니다. 그러나 네, 인간은 네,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네, 잘못된 선택을 하죠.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죄란 네, 뭐 사람을 죽이고 뭐 이런 뭐 욕하고 뭐 이런 것을 직접적인 것을 얘기하는 것보다 네, 성경에서 근원적인 죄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것을 하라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깊이 얘기하면 네, 자기가 주인 된 죄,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자기가 주인인지 알고 살아가는 죄를 네, 성경에서는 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죄가 없었던 인간이 죄를 가지게 되고, 네, 심판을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죽음이라는 것을 네, 가지게 됩니다. 네, 그렇게 우리는 죽게 되고 심판을 받죠. 또 이후에는 가인과 아벨 이야기, 또 뭐 여러 가지 또 바벨탑 이야기, 노아 이야기, 아까 말씀드렸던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야기, 그래서 그런 시간을 통해서 네, 하나님이 인간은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어떤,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게 해주시는데요. 네. 또 과학적 얘기로 좀 더 돌아가 보면, 네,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모래보다, 네, 우리가 모래를 셀 수도 없잖아요. 그 모래보다 이 세상에 별들이 많은데, 예, 훨씬 훨씬 많은데, 이 넓디 넓은 우주 공간에서 네, 그 점 하나, 그리고 그 점에 살면서 마치 자신들이 영원히 살 것처럼 착각하고 살고 사는 이 인간들의 모습, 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조금 우스울 수도 있다. 네. 아이고, 이 우리 입장에서 뭐 하루살이 같은 존재죠. 잠깐 있어질 없을 존재들이, 예, 저끼리 뭐 지구를 훼손하고 환경오염, 예, 다 지구가 한, 사람들이 한 거잖아요. 하나님이 분명히 하나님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하라고 주셨는데, 네, 자꾸 먹고 살긴다고 싸우고 자기 이득을 위해서 또 훔치고 욕하고 모함하고 거짓말하고 이런 것들 얼마나 화내고 과시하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짜는 일이 아닌가. 하루살이한테. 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네, 음, 인간들은 네, 창, 하나님께서 만드신, 지어주신 이 창세기를 통해서 네, 도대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되고, 네, 인간이 누구인지, 죄는 어떻게 들어왔는지, 죄의 결과는 어떻게 되는지를 네, 봐야 되는 네, 그런 내용이 있는 창세기입니다. 그것도 대단한 게, 이런 점에 살면서 또 점, 찰나의 순간을 사는 이런 인간, 보잘것없는 이 인간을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신단 말이죠. 그리고 이 점과 같은 찰나의 순간을 살아가는 인간들을 대신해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기까지 하는 이 말도 안 되는 사랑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신단 말이죠. 한량없는 은혜. 맞죠? 네. 그 은혜, 그 사랑, 사실 우리는 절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도 그 사랑 일도 갚을 수가 없어요. 네. 그냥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내일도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면서 고백하는 수밖에 없어요. 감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 네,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지금 행복하고 계세요? 감사하고 계세요? 네. 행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점과 같은 찰나의 순간을 살아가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네. 그 행복과 그 감사가 부족하다면 창세기를 읽으셔야 됩니다. 무슨 약, 약장수 같지만, 네. 창세기 안에, 네, 그 비밀이, 네, 숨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영화도, 네, 드라마도 재밌다 하면 한 자리에 앉아서, 네, 완전 집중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쭉 보잖아요. 창세기 일 장에서 오십 장, 우리가 창, 그 성경책 전체 잠 안 자고 며칠이면 읽는다고 했죠? 평균적으로? 삼 일이면 다 읽습니다. 성경책 전체를 잠 안 자고 보면, 네, 뭐 사실 불가능한 얘기지만 시간적으로 잠 안 자고 쭉 보면 삼 일이면 다 본단 말이죠. 창세기 일 장 오십, 일 장에서 오십 장까지, 네, 몇, 몇 시간이 될까요? 몇 시간 안 걸릴 겁니다. 네, 우리가 드라마 보는 시간, 네, 한번 내어서, 네, 이, 이 세상의 주인이 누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창세기 정도는 한번 봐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번 주 미션 빠밤. 네, 창세기 뭐 다 읽으시면 좋고 일 장에서 오십 장 내용, 네, 다 읽으시면 너무 좋고, 사실 드라마 한 편 보는 시간과 비슷할 겁니다. 영화 긴 거 보는 시간이랑 비슷할 겁니다. 영화 긴 거. 네, 네, 한번 이번 주간 시간에서 끊어서 보셔도 되고요.
아빠,
네.
아빠 그런데 우리 드라마 엄청 길다.
예, 드라마 길죠. 네, 그 드라마도 재밌게 보면서 성경책 창세기 하나 안 읽는다는 게, 그래서 아마 매주 이런 미션들이 나갈 겁니다. 이번 주에는 뭐 창세기 다음에 출애굽기일 테니까 출애굽기를 한번 읽어보세요. 끝까지 다 안 읽으셔도 뭐 되고요. 다 읽으시면 너무 좋고 이번 주에 나와서 한번 읽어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새해이기도 하고, 네, 올 한 해는 어떻게든, 네, 말씀이신 예수님, 말씀 그대로이신 하나님과 어떻게든 가까이 붙어 있으셔가지고, 네, 그 귀한 말씀 안에 있는 그 귀한 하나님의 능력을, 네, 권리를 누리셔서, 네, 양 목사한테 속는 셈 치고 한번 쭉 보시면 올 연말은 분명히 네, 작년과는 다른 엄청난 풍성한 삶을 살고 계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네, 창세기 네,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조주께서, 하나님께서 네, 나를 만드신 처음 그 상태로 되돌아가기 위해서 네, 그 틀어진 방향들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기 위해서 이번 한 주간도 네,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의 삶으로 네, 노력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실 때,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할 텐데요. 하나님, 어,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어, 흑암이고 정리가 안 된 암흑 속에 있을 때, 네, 그, 그것을 정리하게 하신, 네, 그 하나님, 우리도 내 삶에서 지금 혹시 정리되고 있지 않는 것들이 없는지, 혼돈과 어둠 속에 있는 것은 없는지 이 시간 한번 살펴보게 하시고, 그리고 네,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것처럼 질서 있게 정돈할 수 있도록 올해는 그렇게, 그래서 하나님이 아름다움을 기뻐하시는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네, 창조되는, 네, 내 삶이 되게 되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그리고 올 한 해 또 우리 부산 레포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